안녕하세요. 이거 올려.
자, 리타스에서 저희 리타 아이스크림을 시켰는데요. 자, 여기 안에는
저는 망고.
저는 cotton candy 솜사탕 맛을 시켰어요. 그리고 여기 위에는 여기 이렇게 하얀 색깔 크림이 있는데요. 크림과 함께 떠서 진짜 안 보여. 이렇게 떠서 먹겠습니다.
아, 배불러요.
아, 차가워.
맛있는 리타스.
별 맛은 없어요.
맛은 없어요.
네.
근데 우리 어디서 먹냐면요,
차에서 먹어요.
지금 차에서 먹는데 바로 앞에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짜잔. <laughs> 교차로에 바로 리타 가게가 이렇게 있어요.
교차로예요.
어떻게 저 아줌마 지나가는 것도 보이시고. <laughs> 교차로입니다. 던킨 도너츠 교차로네요. 예? 다시는 안 올 거예요.
맞아요.
리타스.
기억하시고 많이 피해주세요.
많이 피해주세요.